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은 어, 제가 좀 좋은 종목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그런 정보고 지식인데 이게 사실 바쁘다 보니까 까먹고 놓치세요. 아, 먼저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저번에 지에스리테일 실적 발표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생활 속에서 주식 투자하는 것도 찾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근데 지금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아, 이제 오월도 다 가죠. 그리고 서서히 어제도 뭐 삼십 도가 넘었다고 했습니다. 날씨 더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종목은 이 여름에 미리 사놓고 준비해야 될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신문 나온 걸 보겠습니다. 중국 북부 뭐 사십삼 도씨 폭염에 펄펄 끓었다고 합니다. 어제 우리도 삼십 도가 넘어 사실 되게 더웠는데 중국은 지금 이제 오월달 치고는 예, 굉장히 더운 거죠. 뭐 보면 뭐 하여간 뭐, 예, 예, 뭐 비가 많이 와서 급류에 휩쓸리기도 했습니다만, 예, 뭐 온몸이 뭐 땀으로 젖고 하여간 뭐, 예, 양식장에는 뭐 산소 공급기 돌릴 만큼 그렇게 막 더웠답니다. 그리고 하나만 보면 이게 이제 작년 뉴스입니다. 이건 역대급 더위에 이 주식 미리 사둘 걸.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 날 나온 겁니다. 벌써 구십 퍼센트가 훌쩍 올랐다는 거죠. 우리 사실 다 알고 있었어요. 아, 여름 오면 어떤 종목을 사야 되나. 좀 보시면 작년 이제 뉴스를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빙그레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좀 내려가면 이제 롯데웰푸드, 뭐 해태제과식품도 있습니다. 어, 사실 오늘, 올해도 역대급으로 더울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실, 아시는 내용이고, 그래서 좀 종목을 좀 찾아봤어요. 롯데웰푸드 먼저 보겠습니다. 제 그래프 보면은 뭐 되려 빠지고 있습니다. 시총도 일조. 어, 사실 이제 그 매출이 막 그렇게 좀 이제 올라가다가 최근에 이제 뭐 아시겠지만 편의점도 매출이 줄고 있다 보니 안 좋은, 안 좋아서 빠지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여름에는 한 번쯤 이렇게 이런, 예, 빙과류 업체들 한 번쯤 관심 가지시고 미리 사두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빙그레. 아, 오늘 좀 올랐네요. 이게 지금 저처럼 미리 이제 알고 이렇게 이제 사서 매집해 놓는 분들이 계시죠. 저는 사실 가장 좋아하는 투자 패턴이 저는 길목 지키기입니다. 미리 좀 사서 준비하고 있으면 그런 이제 그런 게 왔을 때 효과를 보고 좀 이익을 보고 이제 뭐 팔고 나와도 되고 또 갖고, 갖고 있어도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빙그레는 좀 삼 개월 보면, 어, 이것도 이제 바닥 찍고 어제 역대급 더위가 왔다고 하니 좀, 좀 오늘 오른 것 같습니다. 실적도 보면 뭐 빙그레가 계속 좋아지고 있네요. 매출도 좋아지고 있고 영업이익도 좋아지고 있고 분기이익은 조금 뭐 흔들리고 있습니다만 뭐 곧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해태제과 하나 봐볼게요. 아직 해태제과는 안 움직이고 있네요. 시총도 뭐 천구백억짜리, 거래량은 거의 없고요. 삼 개월 그래 보면 이것도 뭐 비슷합니다. 어제 좀 올랐다가 어제 더워서 오늘 좀 빠지고 있습니다. 뭐 좀 길게 일 년 봤을 때, 예, 이게 작년 오월 말 유월 초에 구천구백 원 찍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주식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이게 고점을 내가 알 수는 없어요. 다만 기대감이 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칠, 팔월에 최고 더우니까 그때 팔아야지, 그건 늦습니다. 이럴 때 오월 달쯤 사가지고 유월 한 말 정도, 유월, 그, 제, 제, 제 생각, 뭐 이거 정답은 아닙니다만 유월 한 말, 말 정도 더워지기 전에 파는 게 맞습니다. 이미 더워져서 꼭지를 확인해 버리면 그때부터 기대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빠질 수 있거든요. 딱 그래프가 딱 이 해태제과식품이 그걸 전적으로 보여주네요. 조용히 있다가 얼마, 얼마입니까? 좀 볼게요. 오천 원 팔백 원대부터 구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것도 급등을 했네요. 거래량 터지면서. 그러다 이제 또 여름 또 지나니까 또 빌빌빌빌 거리고 계속 있고요. 근데 여름 왔을 때 우리가 이제 많이 여러분들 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맥주 또 많이 보는데요. 최근에 이제 젊은 사람들이 잘 술을 잘 안 먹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보기엔 맥주는 여러분들이 좀 가기는 아닌 것 같고, 이 오늘 제가 소개드렸던, 예, 롯데웰푸드, 빙그레, 그 다음에 해태제과 식품은 여러분들께서 이 여름에 미리 좀 길목 지키기 차원에서 좀 사놓으시면 어떨까 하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 뭐 당연히 결과는 이제 본인들이 다 이제 뭐 결정해서 하시는 겁니다만, 이런 사실 이렇게 이게 패턴이거든요. 늘 여름만 되면은 신문에서 막 때려요. 뉴스에 때리고, 덥다 보니 얼음 판매가 늘고 있다. 그럼 당연히 주가도 좋아지겠죠. 그런 것들 여러분들께서 미리 좀 준비하시면 좀 좋은 수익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어서 급하게 올립니다. 어, 좋은 투자로 좋은 수익 만드시길 기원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